자, 모닝 나는 법. 카메라 모터뷰 국산 걸로 블랙으로. 여기다 뭐 크롬을 찾기거나 그러면은 크롬은 도금이 벗겨진다. 자, 오늘 모닝 뜯는 법.
나도 그 사이에 나도 딴데 출장 가서 저거 빼왔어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리버풀.
크로고 역순으로 조립을 하고 여기 고무캡 빼고.
아니면 식사하고 가시죠.
이 비행기 쌤들이 고무캡을 안 빼니까 여기서 돌출된다.
우리 과장님.
근데 내비 형님은 고무캡을 빼고 한다. 고무캡을 빼고 여기서 이렇게 흐르고, 그 다음에서 또 키포인트가 뭐냐면은 이 배선을 여유를 주세요. 여유를. 이거를 여유를 안 주면은 뒤에 나중에 얘를 뜯을 때 안 뜯겨. 그러니까 이거 무식하게 여서 하지 말고 여기서 또 한 뼘이라는 공간을 또 주는 거야. 한 뼘을 주고, 예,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가면 돼. 그래서 뭐 이렇게 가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. 여기서 이 정도에서 요만큼만 나오면 되는 거야. 이 멍청한 새끼들이 이거를 무식하게 잡아 당기면은 어떻게 된다? 나중에 ASI가 개 진짜 족같아진다. 멋있게 고무캡 뺏는 게, 요거 빼고 하는 게 바로 그게 내비 형이 말하는 그 저도 별거 아니지만 노하우다. 예, 노하우가 여기서 오는 거야. 이 머리 안 돌아가는 새끼들은 답이 없어 진짜. 대가리 좀 쓰자.